여자니까 생긴 게 어때? 괜찮을까 못생길까?
매력적이니까 괜찮.
매너적이야.
예.
근데 사주가 이 사주 봐봐. 아까 전에 그 여자는 너무 신강이지만 이 여자 사주는 어때?
예.
얘 신강이야 신약이야?
잘 모르겠습니다.
자, 사주에 물이죠?
예.
신강해지면 물이 많거나 금이 많아야 돼.
아,
근데 이 사주는 물이 많아요, 금이 많아요? 없죠?
없죠. 그럼 신약.
그러면 신약이잖아. 그치? 근데 이 사주의 세력이 제일 강한 건 뭐야? 불, 응?
네.
나무지.
네.
식과 재성이 강한 거야. 식과 재성이 강해. 어? 그러면 식과 재성이 강하면 이 여자 집안이 아버지가 돈이 많아야 돼, 적어야 돼?
많다.
어?
많다.
많아야지.
재성, 예.
그치? 그치? 아니, 재성이 강하니까, 식도 강하니까 많아야겠지.
예, 아버지, 예. 예.
근데 재밌는 얘기는, 자, 내가 어때? 하나라도 나를 신강해주는 글자가 있어 없어?
금, 아, 금, 없어요. 예.
그러면은 이 재성인 게 감당이 돼, 안 돼?
안 된다.
그러니까 감당 안 되는 재성이 많은 건 돈일까 빚일까?
빚, 빚,
그치, 빚. 우리 아빠가 잘 나가는 거야, 꼬까닥 망하는 거야.
망하는 거야.
그치? 근데 이 여자분이 재는 발전돼 있으니 물이 들어올 때쯤에 이 사주가 뭔가 하지 않았을까?
예.
그치?
예, 그쵸.
근데 대운을 봐. 물이 일찍부터 들어왔어.
일찍, 예.
일찍 들어왔어. 자, 일찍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자, 우리 10대 때운을 봅시다.
예.
자, 우리의 천간운을 생각해보면 돼. 천간운에서는 재성은 불이 많든, 응? 목이 많든 계수는 신경 써?
안 쓴,
안 써. 그치?
예.
안 써? 근데 우리 임수편을 생각해 봅시다. 임수편에서 이런 말이 나와. 임수편에서 계수가 뿌리를 내리는 걸 제일 싫어해.
뭘, 아,
임수편에서는, 응? 임수편에서는 계수가 뿌리 내리는 걸 제일 싫어해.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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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뿌리 내렸네. 그치? 뿌리 내렸어. 진토에 뿌리 내렸잖아요. 근데 계수편에서는 용을 득하면 신비용의 능력을 발휘해.
아,
그러면은 근데 계수한테는 임수가 겁재야, 겁재가 아니야?
아니, 아, 겁재요.
겁재지.
예.
아, 비견이에요?
아니, 아니.
겁재지.
예.
겁재라는 거는 빼앗는 거지.
예.
빼앗는 거 아니야?
뺏는 거, 예.
빼앗는 거 아니야? 그치? 빼앗는 거지.
예.
그치? 겁재야. 빼앗아. 약하게 빼앗을까? 강하게 뺏었을까?
강하게 빼앗,
그치? 강하게 뺏겠지. 혼자 뺏었을까? 여러 명이 같이 뺏었을까?
같이.
그치. 학교폭력의 가해자 사주. 학교폭력의 가해자 사주. 그리고 자, 제가 사주 볼 때 뭘 먼저, 저 가장 먼저 보는 게 뭐라고 했죠? 저는 백곡에, 개강자 백곡에다 본 다음에, 김관사 보면 되지.
김은, 예.
노인 귀신 보여 안 보여?
예.
노인 귀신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예. 이미.
그래서 지금 이 여자 30대단 말이야.
예.
노인 귀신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노인 귀신은 과거의 흔적이야.
옛날 거.
그치?
아.
근데 왜 내가 10대 때 얘기한 거 왜 지금 30대 와서 얘기할까?
들통나, 옛날 거를, 옛날 게,
그치? 10대 때 가해자였던 모습이 내 이름 떨치는 그 최근에 물이 들었던 시기가 언제야? 지지로. 19년, 2019년부터, 그죠?
기해년, 예, 경자년, 20년.
19년부터 2001년까지가 물방이야.
예.
이때 이사주가 무언가 하려고 했는데 안 될까 안 될까?
안 돼.
왜? 왜냐? 천간에서 계수편에 이런 말이 나와요. 계수편에서 금은 논하지 않는다. 왜 논하지 않는다 하면은 논할 게 너무 많다는 얘기야.
아,
근데 계수한테 경금은 인성.
예.
인성이 뭐야? 마음가짐.
네.
반듯한 마음가짐이었을까 아니었을까 해서 과거의 흔적. 응? 10대 때 어떻게 지내왔냐의 평가함을 언제부터 받는다고? 노인귀신 발동하는 30대 대운에.
대운에, 예.
그리고 이 여자분이 하필이면 활동명이 성씨가 진이야.
진, 아,
여기 진이 보여 안 보여?
예.
응? 그러니까 이름이 활동명은 진 뭐라고 지을 때부터 10대 때 이 내정된 에너지가 드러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이미,
어?
아, 예.
이해 가세요? 어?
이미 코로나 거를
그치? 이름을 짓는 성씨를 쓰는 순간부터 이 노인 귀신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순간 얘는 나중에 벌써 준비하고 있었던 거구나.
그치? 어?
아,
근데 이 사주가, 자, 여자 사주는 신약해야 돼, 신약해야 돼.
신약.
그러니까 사주에 열인가에 금하고 물이 있으면 그나마 낮게 살 거고, 금하고 물이 없으면 어떻게 산다고? 갑오 홍염살, 병인 호염살.
아,
응? 뭔지 알겠지? 홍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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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흥가나 뭔가 이런 좀, 그치? 응? 아니면은 뭐, 그치? 응? 그리고 개미들의 특징인데, 개미일주들이 천재 아니면 사이코들이 많아.
예. 개미가요?
응, 개미일주 애들이 천재 아니면 사이코가 많아.
이분 일반인인가요? 아니,
이거요? 말했잖아요, 가수. 진. 응.
진이라고요?
응. 자, 여기에다 끊고.
예. 아, 이름 때문에 이게.
아, 그러면
근데 본명은 있네요. 본명은 있는데 이걸 가수 되려고 이제 딱 그걸 딱 짓는 순간 그냥 인생이 그냥 이제 이미 기문살, 아,
그러니까. 그렇지, 과거의 현장이, 그렇지. 딱 하는 순간에 딱 이게 하잖아.
이래서 사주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 사주 볼 때, 아휴, 연예인 하겠다는 사람들이 참 이름 좋은 데 가서 잘 지어야 되는데 잘못 지었으니.
아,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 막 짓잖아. 가명으로 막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거야. 아,
그러면, 아, 좋아하는 거하고 이거 틀려.
얼굴도 진짜.
2018년에 데뷔해가지고.